기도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심령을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합당히 아뢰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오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오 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삼백오십사 장입니다. 내 죄 속해 주신 주께 힘과 정성 다하니 나의 온갖 언행 심사 주를 위한 것일세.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리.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리. 나의 손과 발을 들여 주의 명령 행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주만 찬양하겠네. 항상 주를 찬송하며 이 몸 바치오리다. 항상 주를 찬송하며 이 몸 바치오리다. 내가 주를 바라보니 나의 영혼 밝아져 십자가를 지신 주만 항상 바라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만 따라가리라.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만 따라가리라. 신기하고 놀라워라 영광스런 왕의 왕, 나를 친구 삼아 주사 편히 쉬게 하시네. 주의 날개 보호 아래 영원한 안식 얻겠네. 주의 날개 보호 아래 영원한 안식 얻겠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팔십칠 면에 있습니다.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일 장 십팔 절입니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나이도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사가랴와 엘리사벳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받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가랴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사가랴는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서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할 때 바로 주의 사자가 사가랴에게 나타나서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말해 주었습니다. 그것의 중요한 내용은 바로 세례 요한이 태어날 것이라는 어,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말라기에 기록된 말씀대로 세례 요한이 엘리야의 심령과 마음으로 또 능력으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그 중요한 사역을 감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이시지요. 그러나 그 일을 들은 사가랴는 막상 그 말을 바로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십팔 절 말씀을 공동번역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저는 늙은이입니다. 제 아내도 나이가 많습니다. 무엇을 보고 그런 것을 믿으라는 말씀입니까? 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경건한 자였지만 불가능한 일이라고 역시 생각을 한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많은 자손을 줄 것이라는 약속을 미리 주셨지만 저의 지금 형편은 자식이 하나도 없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바라볼 때는 충분히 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러나 천사가 말하기를 나는 가브리엘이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아, 전하기 위하여 보내심을, 보냄을 받은 자라, 자다고 말을 합니다. 어, 유대인의 문헌에서는 가베, 가브리엘을 하나님 앞에 있는 천사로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가 이르면 내가 한 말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여기서 때가 이르면이란 말은 그것들의 때까지라는 말입니다. 즉 사가랴가 믿지 않는 주의 사자의, 주의 사자가 한 모든 말들을 가리킵니다. 이 말들은 곧 때가 되면 분명히 이루어질 것을 사가랴에게 확증해 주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어두운 시대라 할지라도 자기 백성을 눈동자와 같이 돌보시는 우리 하나님 되십니다. 하나님 좋은 소식을 전할 가브리엘을 그래서 사가랴에게 보내셨습니다. 사가랴는 당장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가브리엘은 사가랴가 세례 요한을 낳을 때까지 말 못하는 자로 있을 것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것은 사가랴가 천사의 말을 믿지 못하기 때문이었지만 사가랴가 입을 벌려 이런저런 쓸데없는 말을 하지 않기 위한 하나님의 뜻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사가랴는 일주일 동안 모든 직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주의 사자가 말씀한 대로 잉태하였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곧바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엘리사벳은 다섯, 다섯 달 동안 숨어서 기다렸습니다. 이것은 자신이 임신하였다는 것을 육안으로도 보일 만큼 확실히 드러난 때를 나타냅니다. 엘리사벳의 고백을 보면 하나님께서 나로 임신하게 하셔서 사람들로 나의 부끄러움을 없애게 하셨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확정, 확증된 것이지요. 구약에서 라헬이 아들을 낳을 때도 하나님께서 나의 부끄러움을 없애셨다라고 동일하게 고백합니다. 엘리사벳도 이와 비슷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늙은 노부부에게 상상치도 못할 일이 이제 현실 가운데 일어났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능력과 계획은 우리의 생각과 분명히 차원이 다를 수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이 경건한 가정이었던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이들은 잠시 그것을 의심하는 듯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준비된 아들을 보내주셨고 또 이 노부부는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가랴의 가정을 통해서 한 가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경건한 자와 경건한 자의 가정의 고통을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드러내 보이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죄로 인한 고통이 아닌 하나님을 경건히 섬기고 하나님을 잘 따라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삶에 고통이 있습니까? 또 우리의 가정에 고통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에게 또 그 가정에게 주시는 그와 그 가정을 통하여 반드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사실을 기억한다면 하나님 앞에 합당한 신자는 끝까지 인내하고 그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 고통이 고통으로 끝나지 않고 의미 있는 고통으로 마무리를 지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주실 때도 한나와 한나의 가정에도 이러한 고통을 주셨습니다. 엘가나의 가정은 하나님을 경건히 섬기는 가정이고 또 그러한 가문이었습니다. 한나 또한 경건한 여인이었지요. 하지만 임신하지 못하는 어려움, 그 고통을 주셔서 결국 하나님께로 더욱 간절히 향할 수 있는 길을 그들에게 열어주셨습니다. 그 고통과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 가정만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어두운 시대를 살리는 사무엘을 이 가정에게 보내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경건한 삶을 살아감에도 내 삶에 고통이 찾아오는 것을 우리 신자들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향하여서 불평과 원망을 거두어야 합니다. 그때 아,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 가정을 향하여 특별한 일을 준비하시고 이루시기를 원하시는구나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고 기도하며 끝까지 인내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우리의 가정을 세우시고 또 나를 사용해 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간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의 백성들을 향해서 애매히 받는 고난과 고통을 결단코 간과하시지 않습니다. 아들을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이유 없는 고통을 주실 때는 반드시 그 이유가 있음을 깨달아 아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무도 나의 고통과 우리 가정의 고통을 알아주지 못하고 때로는 홀로 고통과 고민에 빠져들 수 있는 상황이 우리 삶 가운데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자녀와 상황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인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삶, 우리의 모든 가정의 삶 또한 주관하고 역사하고 계심을 믿어 의심치 않기를 바랍니다. 경건히 살아가는 자들, 자들을 결단코 외면치 않으심을 오늘도 분명히 믿으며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의 삶, 삶 가운데도 역사하셔서 나의 부끄러움을 없애셨다라는 그 고백의 은혜가 우리에게도 우리 교회에게도 충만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경건한 자들, 경건한 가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는 알 수 없는 고통이 밀려올지라도 하나님 그것을 온전히 받아들이게 하시고 죄에 대한 것이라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시고 또 죄에 대한 것이 아니라면 여전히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 앞에 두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이루실 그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할 수 있는 모든 주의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 경건히 살아가는 것이 최고의 기쁨이 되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롭게 허락하신 초소를 통해서 더욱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영적, 양적 성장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새 교회당 건축을 위해서 좋은 설계업체, 좋은 설계자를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질병과 환난과 곤고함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자들에게 응답하심과 은혜 부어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개인 기도 제목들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